무엇이든지 끝이 중요하다. 시대성경 끝이 중요하다. 끝에서 승리도 좌우되고 운명도 좌우되기 때문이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충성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감동으로 행하여라. 끝이 아름답고 멋있어야 하나니 끝에 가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상을 주시느니라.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은 항상 끝을 아름답고 멋있게 끝내시느니라. 모두 이를 깨닫고 행할지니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한 해의 클라이막스 십이월을 멋있게 승리로 장식하자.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시니 올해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고 계신다. 하나님은 올해도 모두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시고 각자 행하게 하셨다. 모두 자기 사명과 자기 신앙을 행하느라 어느 해보다 바빴다. 부활 후 살아났으니 할 일에 눈을 뜨게 되어 바쁘게 행해왔다. 옛것을 장사 지내는 것이 부활의 삶이다. 연말, 특히 십이월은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달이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절대 신이시라 사람들이 그에 맞게 대상이 되어 행하려면 죽도록 충성하며 백 퍼센트 행해야 된다. 요한계시록에도 죽도록 충성하라라고 말씀하셨다. 이왕 할 바에야 한 번에 완벽하게 행하기이다. 하면 다 할 수 있다. 선생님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보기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면 어떤 영향이 있습니까? 하고 물었다. 이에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더 행한 만큼 사랑도 삶도 실체가 되어 뜻을 이루게 된다. 시원찮게 행하면 실체를 이루지 못한다. 그러므로 삼위의 뜻을 이루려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마음과 정신을 쏟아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기도할 때도 마음과 정신을 쏟아서 해야 된다고 하셨다. 기도할 때 마음과 정신과 생각이 힘없이 하면 약해서 기도한 것이 실체를 이루지 못하고 보통의 위치에서 끝나게 된다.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야 기도한 것이 실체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님의 감동이 자기에게 임하면 그 힘으로 강력하게 행해진다. 적극적으로 불같이 하게 된다. 잘한 자와 못한 자의 차이는 마음과 정신과 생각을 강하게 하고 행한 것과 보통으로 하고 행한 것의 차이이다. 하나님이 임하시면 강하게 되고 담대하게 된다. 육의 생각은 약하다. 영적인 생각과 마음과 사고가 강하다. 운동도 힘을 주고 강하게 할 때 다리나 온몸에 근육이 생기고 힘이 생긴다. 이와 같이 신앙의 모든 일도 적극적으로 열심을 내며 마음과 정신과 생각에 불을 붙여 행해야 신앙이 굳건하게 되고 강철 같은 신앙이 된다.
그로 인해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능히 감당하게 된다. 하나의 한 해의 크라이맥스를 멋있게 승리로 장식해야 된다. 올해 끝까지 마음과 정신과 생각의 줄을 놓치지 말고 뛰어야 된다. 옛것을 장사 지냈으니 날면서 행해야 된다. 올해의 할 일들은 저마다 알고 있으니 자기 할 일은 자기가 행해야 된다. 끝이 그리도 중하다. 끝이 그리도 중하다. 끝은 과거를 모두 승리하게 만들어준다. 저마다 하나님께 달란트를 받은 대로 빛을 발해야 된다. 기도의 빛을 발하고 말씀의 빛을 발하고 마지막 빛을 발해야 내년에도 시동이 걸린 대로 그대로 행하여 말씀과 기도의 해에 역사의 날개가 돋쳐 하나님이 섭리사와 각자에게 주신 더 큰 뜻을 이루며 가게 된다. 살아있는 마음과 생각이라도 가만히 있으면 또다시 잠자는 마음과 생각이 되고 식물인간이 된다. 시대가 왔어도 믿고 따르고 말씀을 지켜 행해야 새 시대 하나님의 뜻을 펴는 역사를 실감하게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의 손을 잡고 있어도 가만히 있으면 무감각한 자가 된다. 뛰고 행해야만 현실을 확실하게 느끼고 깨닫게 되고 누가 말을 안 해도 자기 삶이 설교가 되고 증거가 되어 확실하게 살아가게 된다. 자기가 소원하는 때가 왔어도 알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고백하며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 새 시대의 역사를 펴고 계심을 실감하지 못한다. 연말에는 특히 마음과 정신을 꽉 움켜잡고 집중하며 살아야 된다. 일 년 중 끝자락이 최고의 기회의 때이다. 일 년 동안 행한 것을 받고 얻는 때이다. 긴장하고 잘해야 되는 때이기도 하다. 기도의 불을 더 붙이고 말씀의 불, 성령의 불을 더 받고 행할 때이다. 저마다 정신을 차리고 감동을 받고 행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이다. 이천이십일 년 연말은 마치 경기하는 자가 완주까지 몇 바퀴를 남겨놓고 운동장을 도는 것과 같은 시간이다. 또 축구하는 자가 후반전, 연장전 끝자락에서 뛰는 시간과 같다. 끝에 잘하면 앞에 못했어도 승리하는 자가 된다. 끝에 행하는 것에 따라 올해 승리로 끝내느냐, 승리를 못하고 아쉽게 끝내느냐가 좌우된다. 끝에 최선을 다하면 누구든지 승리로 끝나게 된다. 올해를 승리로 끝내야 내년에 또 새로운 역사의 밧줄을 잡고 연속해서 신나게 뛸 수 있다. 섭리인들은 하기만 하면 잘 뛴다. 힘이 없어서 못 뛰지도 않고 몰라서 못 뛰지도 않는다. 기질도 있고 끈기도 있고 사명감도 있고 필요성도 안다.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미련 없이 뛰자. 세상 사람들은 십이월에 끝에 실컷 놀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미련 없이 보낸다.
우리도 하늘 앞에 감사와 사랑의 영광을 돌리면서 미련 없이 보내야 된다. 십이월은 영광을 돌리는 달이다. 이를 잊지 말고 행하기 바란다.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뛰어라, 달려라, 끝이 중하니라 하셨다. 역사의 끝을 잘 뛰어야 다음 역사에 뛰어들게 된다. 뛰어야 될 내용, 내용은 저마다 기도하면 깨달아진다. 밑에 처져서 뛰면 하나님 눈에 안 띈다. 하늘에서 보면 건물의 지붕만 보이는 것과 같다. 차원 높여 솟아오르며 뛰어야 하나님께 돋보인다. 선생님도 초를 다투며 뛰고 있다. 하나님은 마지막에 열심히 뛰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더 부어주신다고 하셨다. 성령님도 우리가 뛸수록 더 뜨겁게 역사해 주신다. 저마다 삼위의 신부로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를 사랑하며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개-, 가지고 개성적으로 멋지게 뛰고 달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한다. 아멘.